아주 옛날 옛날에 왕자와 공주가 살았어. 근데 그 두 사람은 서로 사랑을 했고 결혼을 약속했었지. 그런데 왕자를 너무너무 사랑했던 공주가 긴 실타래를 왕자에게 준 거야.
왜요?
괴물을 물리치고 나올 때 미로 같은 동굴에서 실을 따라 나오라 그 말이지.
야, 니 며칠 전에 피토한 남자 봤지?
그 남자?
아, 지금 1인실에 격리돼 있는 남자 아닌나?
아, 그 폐병 환자?
그게 아니란다, 임마.
그게 아니면 뭔데? 그냥 가라 지금.
아니,
야, 씨, 짱난다 씨.
그 뭐더라, 그 후천성, 아니, 뭐 그런 에이즈 뭐 이런 게 있다 하더라. 어? 그게 아니나, 어? 몸에 들어오잖아? 그럼 우리 몸에 있는 세포란 세포는 다 죽이뿐단다, 그냥.
아이, 더 줄게.
아, 진짜, 가라, 가라, 진짜.